항상 이렇게 꽉 잡으시고요. 그냥 편하게 걱정하거나 그러실 필요는 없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제가
아, 거기다 뽀뽀하는 거예요?
코에다가. 혀에 하는 건 아니죠? 아, 저 머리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머리요?
혀만 아니면.
네네.
아니, 그쵸, 뭐.
느낌 어떠세요? 괜찮으세요?
예, 잡고 있으니까 교수님이.
네. 네.
아, 근데 소리는 진짜
아, 무서워.
다들 뭐.
이게 모르실 거예요. 이게 이 소리가 아 진짜.
뽀뽀 한번 해봐, 동완아.
안 해.
원래 여기다 해요? 앞에다 하는 게 아니라?
아니, 앞에다 합니다. 저는 이렇게.
해보시죠.
민우.
혀 나온다, 너.
기다려. 혀가 나올 때. 혀가 나올 때. 못하겠다, 이거 진짜.
그래.
너무 놀라면 안 되니까 너무.
형. 여기까지 좀. 그래.
못하겠다,
혹시 모르니까.
바로 잘하셨습니다.
아, 입에다 지금 할까 말까 고민 중인데.
입에다
하지 마. 너 혀 툭 들어와.
아까 이만큼 뻗더라.
진짜 제일 잘하시는 것 같아요, Jun Jin 씨가.
혀 됐어. 야.
오, 너무 잘하시네요.
진이는 잘한다.
아니, 혀가 닿거든요? 근데.